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어떤 장래 희망이 있으셨나요? 제가 어렸을 때는 대부분 아이들이 대통령, 경찰, 군인, 운동선수, 선생님, 과학자, 의사 이런 꿈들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은 어떤가 찾아봤더니 생각보다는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22년, 23년, 24년 조사인데 운동선수, 의사, 선생님, 경찰 같은 직업들은 여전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대통령과 군인만 없어졌더라고요. 대신에 크리에이터, 가수, 배우와 같은 연예계 쪽 직업이랑 요리사나 제빵사 같은 요식업 쪽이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장래희망이나 꿈이라고 하면 이처럼 우리가 초등학교 때쯤 어렸을 때 갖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장래희망이나 꿈의 의미를 좁은 의미로 직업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는데 장래희망이나 꿈은 직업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실현하고 싶은 희망을 뜻하는 말이기 때문에 누구나 계속해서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으신가요? 저도 한동안 꿈을 잊고 살다가 아이들을 보면서 제 꿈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됐어요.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울까 고민을 하다가 어떤 직업을 갖든 능력이 얼마나 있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정은 내년부터 홈스쿨링을 계획하고 있는데 홈스쿨링을 하는 목적도 아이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육에 대한 생각을 하다가 하루는 제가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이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꿈만 꾸고 제가 먼저 앞으로 거룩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그런 꿈을 꾸지 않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제가 목사로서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꿈을 다 이미 이룬 것도 아니고 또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꿈을 꿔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은 주님의 은혜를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꾸는 꿈이 되어야 하고 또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런 꿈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 누리라고 이 땅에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이 땅에 두셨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서 할 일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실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무슨 직업을 갖든지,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든지, 나이가 얼마나 됐든지, 은퇴를 했든지 안 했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꿈을 계속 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려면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본문 26절과 27절 앞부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남쪽으로 내려가라. 그러니까 빌립은 말씀하신 그대로 일어나 갑니다. 빌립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무 대꾸 없이 그저 시키신 대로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하나님께서는 빌립이 일어나서 남쪽으로 내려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전혀 설명해 주시지 않았어요. 내려가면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날 거고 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넌 내려가야 된다. 그러니까 순종해라 라고 하셨으면 빌립이 순종하기가 훨씬 더 수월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빌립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지 않았어요. 더구나 빌립의 상황을 보면 남쪽으로 떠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사도행전 8장 5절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지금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빌립이 예루살렘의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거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사마리아에 많은 믿는 사람들이 생겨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마리아의 소식을 듣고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도 사마리아로 가서 그들에게 안수 기도를 하고 성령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그럼 이제 빌립이 사마리아 교회에서 잘 돌봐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남쪽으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게다가 가야 하는 그 길은 광야 길이었습니다. 6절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빌립의 말을 따랐다라고 하니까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얼마나 많은 존중과 존경을 받았겠어요. 예루살렘에서 박해를 당해서 박해를 피해 사마리아로 간 것인데 이제 좀 정착을 하고 또 존경도 받고 있는데 또다시 광야로 가라고 하시는 상황인 겁니다. 우리도 빌립과 같은 이런 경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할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유에 대해 설명해 주시지 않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상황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참 받아들이기 힘든 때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무조건 순종하는 것보다 자꾸 간을 보려고 할 때가 많아요. 이유도 모르고 또 이해도 안 되고 어렵기도 하니까 이 길이 맞나? 이게 진짠가? 자꾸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죠. 수련회 같은 곳을 가보면 서로를 더 믿고 신뢰하기 위해서 하는 테스트가 있어요. 믿음 테스트라고 하는데 다 해보셨을 거예요, 아마. 약간 높은 곳에 서서 같은 팀원들이 뒤에서 받아줄 것을 믿고 그대로 뒤로 넘어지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팀원들을 믿지 못하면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거나 그대로 넘어지지 못하고 자세가 흐트러지기도 하거나 아니면 아예 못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팀원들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어야 그대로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불안하고 두렵고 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무조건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확인해보고 내가 생각해보고 내 뜻대로 간다고 해서 가장 안전할까요?
우리는 참 똑똑한 것 같아도요, 사실은 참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합니다. 내가 확인하고 내 뜻대로 가도요, 사실 그게 가장 좋고 가장 안전한 길이 아니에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와 비교할 수 없이 지혜로우신 전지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이 더 완전하고 안전하지 않을까요? 로마서 8장 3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때로 이유를 설명해 주시지 않아도, 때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때로 너무 힘들더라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완전하다는 믿음으로 무조건 순종하는 자세가 하나님의 일꾼에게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본문 29절에서 30절 앞부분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성령이 빌립에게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타고 있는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라고 이르시니까 빌립이 곧바로 그 수레로 달려갑니다. 성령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빌립에게 이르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직접 음성으로 빌립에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겠고요. 성령의 감동 감화로 빌립에게 이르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빌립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반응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할 뿐만이 아니라 내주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에 대해 조심히 잘 분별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두 가지를 조심해야 하는데요. 한 가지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방식에 대한 겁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요, 성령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역사를 사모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지금도 성령 하나님의 그런 기적적인 역사들, 음성으로 말씀하시거나 환상을 보여주시거나 특별한 체험을 하는 그런 방법들, 특별한 방법으로 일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와 소통하시는, 성령님이 일하시는 보통의 방법은 아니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말 그대로 특별한 방법인 거죠.
사도행전의 때와 오늘날이 신약시대인 것은 같지만 분명한 차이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의 때는 아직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완성되기 전이었다는 그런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정말로 살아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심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특별한 체험을 사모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하는 겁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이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보통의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는 성령의 역사를 잘 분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감동 감화에 민감해야 하는데 진짜 성령의 인도하심인지 거짓된 것인지를 잘 분별해야 하는 거죠. 구약시대에서부터 이미 거짓 선지자는 활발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자기 욕심과 탐욕에 끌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지어내기도 합니다. 또 분명히 거짓말하는 영도 있어서 그들에게도 영적인 능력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가운데서 우리는 진짜 성령의 인도하심을, 진짜 성령의 역사를 잘 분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해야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가 있어요. 만화 같은 데 보면 한쪽에는 천사가 막 속삭이고 한쪽에는 막 악마가 나와서 속삭이잖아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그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간 건데 내 욕심, 내 생각, 내 계획이 들어간 건데 우리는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이라고 너무나 쉽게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도 늘 조심하고 잘 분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꾼에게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본문 30절, 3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가라사대 지도에 사는 사람이 없으니.
지도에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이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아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일꾼의 역할은 말씀에 무조건 순종해서 일어나 남쪽으로 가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반응해서 수레로 달려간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광야 길에서 수레로 달려간 그 자리에서 빌립은 내시를 보고 말을 걸고 있습니다. 빌립을 광야 길과 수레로 인도하시던 때와 달리 더 이상 이 대화의 장면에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빌립의 첫 인사는 짧은 질문이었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생각해보면 낯선 사람에게 하는 첫 인사로는 조금 특이합니다. 보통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로 가세요? 이런 인사부터 하잖아요. 그리고 또 에디오피아의 아주 높은 관리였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 내시기 때문에 이 수레도 굉장히 화려하지 않았을까요? 행색도 화려했을 거고요. 그런 높아 보이는 사람에게 인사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읽는 것을 깨닫느냐라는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첫마디, 이 질문으로 내시와의 대화를 풀어갑니다. 요즘 소통의 문제에 대해서 대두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 관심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 질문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제가 보석을 캐는 리더라는 책을 보니까 리더의 중요한 자질을 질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질문이 단순히 정보를 얻어내는 것을 넘어서서 상대방의 내면에 있는 가치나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또 이끌어내는 그런 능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질문이 이렇게 중요하고 또 질문 자체가 능력인데요. 빌립은 너무나도 효과적으로 지혜롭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이 지혜로운 질문 하나로 에디오피아의 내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신의 답답함을 빌립에게 토로하게 되죠. 그리고 빌립을 청해서 수레로 올라오라고 초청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에게는 이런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믿음을 강조하시고 무조건적인 순종을 강조하신다고 해서 우리에게 아무 노력도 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하지만 또 우리는 뱀처럼 지혜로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전도해야 하는 세상 사람을 만난다면 지혜롭게 그의 마음을 만지고 그의 마음을 열고 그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실력이 필요한 거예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길거리나 지하철에서 외치는 예수 천국 불신지옥이 외치는 분들의 그 대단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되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 폭력이라고 평가되는 이유는 지혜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상에 대해 우리는 공부도 해야 하고요. 사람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합니다. 대화의 기술, 정치, 경제, 사회, 인문학 등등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라면 어떤 것이든 하나님을 의지하며 배우고 실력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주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꿈을 꾸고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을 소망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하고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제가 설교 제목으로 일꾼의 자격이라고 좀 과격하게 표현을 했는데요. 사실 우리에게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 자격도 능력도 없습니다. 순종하지도 못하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지도 못하고요. 지혜롭지도 못합니다. 그렇다고 다 포기하고 손가락만 빨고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민감하고 지혜롭도록 치열하고 처절하게 노력해야 합니다. 치열하고 처절하게 노력하며 싸우지 않으면요, 우리는 너무 악하고 너무 연약해서요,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쉽게 방종해져 버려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편한 대로 하나님을 이용하기도 하면서 하나님 뒤에 숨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치열하고 처절하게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의 자격과 능력이 없음을 정말로 철저하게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야 진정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의지함으로 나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일꾼의 자격을 갖추고 영혼을 살리는 귀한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